이 간단한 걸 이 훌륭한 학생들이 진짜 와, 저는 고마워, 고마울 따름이지. 이걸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 또 알면은 내가 설명을 못 하잖아. 여러분들이 또 잊어버려주니까 내가 또 이 시간을 또 야, 설명할 수 있는 거지. 고마워요. 진짜 너무 고맙네 이거. 자, 이차 함수가 있는데요. 이 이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가 p, 사일 때, 그럼 또 뭐 해야 돼요? 완전 제곱식으로 또 바꿔줘야 되지. 표준형으로 바꾸면 y는 이차 계수 마이너스 삼으로 묶고 x제곱, 얘는 뭐가 돼요? 플러스 이엑스, 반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반이 얼마야? 이의 반이 일, 제곱하니까 일, 없던 일을 더해줬으니까 일을 빼고, 그리고 m은 괄호 밖에 더해놓고, 그럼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 Y는 마이너스 삼, 이건 어떻게 완전 제곱이 돼요? x, 이 반을 적어주면 된다고 그랬죠. 플러스 일의 제곱, 얘는 나가야 되는데 앞에랑 곱해서 플러스 삼 플러스 m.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이걸 영으로 만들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 그때 꼭지점의 좌표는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 x좌표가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 삼 플러스 m. 이게 꼭지점인데 이게 p, 사였잖아요. 그럼 p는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일. 이것 두 개 같으니까 삼 플러스 m이 사가 되어서 m의 값은 일. 두 개를 더하라고 했네. p 플러스 m을 더하면 영이 답이 됩니다.